일. 열처리 방법 및 목적으로 틀린 것은 이. 풀림 재질을 단단하고 균일하게 한다. 이. 특수강에 포함되는 특수원소의 주요 역할 중 틀린 것은 사. 탈산, 탈황의 방지. 삼. 금속의 결정구조에서 체시 및 방격자의 금속으로만 이루어진 것은 사. 나, V, 모. 사. 황동의 합금 원소는 무엇인가? 이. 씨유제트엔. 오. 초경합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경도가 에이치알씨 오십 이하로 낮다. 육. 다이캐스팅용 알루미늄 합금이 갖추어야 할 성질로 틀린 것은 삼. 금형에 대한 점착성이 좋을 것. 칠. 경질이고 내열성이 있는 열경화성 수지로서 전기기구, 기어 및 프로펠러 등에 사용되는 것은 이. 페놀 수지. 팔. 길이 백 센티미터의 봉이 압축력을 받고 삼 밀리미터만큼 줄어들었다. 이때 압축 변형률은 얼마인가? 이. 영 점 영영삼. 구. 각속도를 구하는 식 중 옳은 것은 H 전달 마력이다. 일. 오메가 육십. 십. 국제 단위계의 기본 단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광도, 몰. 십일. 물체의 일정 부분에 걸쳐 균일하게 분포하여 작용하는 하중은 이. 분포하중. 십이. 볼나사의 단점이 아닌 것은 사. 나사의 효율이 떨어진다. 십삼. 외접하고 있는 원통 마찰차의 지름이 각각 이백사십 밀리미터, 삼백육십 밀리미터일 때 마찰차의 중심거리는 얼마인가? 이. 삼백 밀리미터. 십사. 축을 설계할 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사. 축의 표면조도. 십오. 가장 널리 쓰이는 키로축과 보스 양쪽에 키홈을 파서 동력을 전달하는 것은 일. 성크키. 십육. 절삭 공구 재료 중에서 가장 경도가 높은 재질은 사. 입방정 질화붕소. 십칠. 선반에서 단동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세 개의 조가 있으므로 원통형 공작물 고정이 쉽다. 십팔. 기어절삭에 사용되는 공구가 아닌 것은 사. 브로치. 십구. 지름 삼십 밀리미터인 환봉을 삼백십팔 알피엠으로 선반 가공할 때 절삭 속도는 약 몇 엠민인가? 일. 삼십. 이십. 밀링에서 테이블의 좌우 및 전후 이송을 사용한 윤곽 가공과 간단한 분할 작업도 가능한 부속 장치는 사. 회전 테이블 장치. 이십일. 보통 보링 머신을 분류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사. 코어형. 이십이. 공작물 미디어 공작에 컴파운드를 상자 속에 넣고 회전 또는 진동시키면 공작물과 연삭 입자가 충돌하여 공작물 표면의 요철을 없애고 매끈한 다듬질 면을 얻는 가공 방법은 이. 배럴 가공. 이십삼. 선반 바이트 팁을 사용 중에 절삭날이 무디어지면 날 부분을 새 것으로 교환하여 날을 순차로 사용하는 것은 일. 클램프 바이트. 이십사. centerless 연삭에서 조정숫돌의 역할로 옳은 것은 사. 일감의 회전과 이송. 이십오. 다수의 절삭날을 직열로 나열된 공구를 가지고 일회행정으로 공작물의 구멍 내면 혹은 외측 표면을 가공하는 절삭 방법은 삼. Broaching. 이십육. 다음 중 치수기입 원칙에 어긋나는 것은 사. 치수는 각 투상도에 고르게 분배되도록 한다.
이십칠. 투상도 표시방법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부분 투상도 대상물의 구멍, 홈 등과 같이 한 부분의 모양을 도시하는 것으로 충분한 경우에는 그 필요한 부분만을 도시한다. 이십팔. 다음 중 도면 제작에서 원의 지시선 긋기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사 번. 이십구. 다음은 어느 단면도에 대한 설명인가? 일. 한쪽 단면도. 삼십. 다음 중 억지 끼워 맞춤인 것은 삼. 구멍 에이치 세븐, 축 피 식스. 삼십일. 다음 중 두 종류 이상의 선이 같은 장소에서 중복될 경우 가장 우선되는 선의 종류는 이. 절단선. 삼십이. 다음과 같이 지시된 기하 공차의 해석이 맞는 것은 삼. 진원도 공차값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축선은 datum, 축직선 A에 평행하고 지정 길이 백오십 밀리미터, 평행도 공차값 영 점 영이 밀리미터. 삼십삼. 다음 중 줄무늬 방향의 기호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이. M가공에 의한 커터의 줄무늬 방향의 기호를 기입한 투상면의 평행. 삼십사. 다음 중 가장 고운 다듬면을 나타내는 것은 이 번. 삼십오. 다음 중 삼각 투상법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일. 눈 투상면 물체. 삼십육. 특수한 가공을 하는 부분 등 특별히 요구사항을 적용할 수 있는 범위를 표시하는 데 사용하는 선은 삼. 굵은 일 점 쇄선. 삼십칠. 다음 중 인접 부분을 참고로 나타내는 데 사용하는 선은 삼. 가는 이 점 쇄선. 삼십팔. 재료기호 표시의 중간 부분 기호 문자와 제품명이다. 연결이 틀리게 된 것은 일. 피관. 삼십구. 삼십오 에이치 육에서 위치 수허용차가 영일 때 최대 허용 한계 치수값은 이. 삼십오 점 영영영. 사십. 정투상 방법에 따라 평면도와 우측면도가 다음과 같다면 정면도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사십일. 공차 기호에 의한 끼워 맞춤의 기입이 잘못된 것은 사 번. 사십이. 케이에스의 부문별 분류 기호로 맞지 않는 것은 사. 케이에스디 전자. 사십삼. 기하 공차의 종류를 나타낸 것 중 틀린 것은 삼. 평면도. 사십사. 도면에서 에이 쓰리 제도 용지의 크기는 사. 이백구십칠 곱하기 사백이십. 사십오. 다음의 투상도의 좌측면도에 해당하는 것은 이 번. 사십육. 다음 그림이 나타내는 코일 스프링 간략도의 종류로 알맞은 것은 삼. 비틀림 코일 스프링. 사십칠. 베어링의 호칭이 육천이십육일 때 안지름은 몇 밀리미터인가? 사. 백삼십. 사십팔. 스퍼 기어의 요목표에서 이수는 사. 이십. 사십구. 용접 지시기호가 나타내는 용접 부위의 형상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일 번. 오십. 평행키의 호칭 표기 방법으로 맞는 것은 일. 케이에스비 천삼백십일 평행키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이십오. 오십일. V벨트의 형별 중 단면의 폭치수가 가장 큰 것은 삼. 이형. 오십이. 나사면의 증기, 기름 또는 외부로부터의 먼지 등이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너트는 사. 캡 너트. 오십삼. 기어제도 시 입봉오리원에 사용하는 선의 종류는 이. 굵은 실선. 오십사. 운전 중 또는 정지 중에 운동을 전달하거나 차단하기에 적절한 축이음은 이. 클러치. 오십오. 관이음 기호 중 유니언 나사이음 기호는 일 번.
오십육. 왼 두 줄 엠 오십 곱하기 육 에이치로 표시된 나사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식스 에이치 수나사의 등급. 오십칠. 중앙처리장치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이. 파일 저장장치. 오십팔. 디스플레이상의 도형을 입력장치와 연동시켜 움직일 때 도형이 움직이는 상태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Dragging. 오십구. 다음 중 wireframe 모델링의 특징은 일. 단면도 작성이 불가능하다. 육십. 다음 시스템 중 출력장치로 틀린 것은 일. Digitizer.